안녕하세요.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. 오늘은 앞에 있는 아이들 합식과 분갈이를 <laughs> 하려고 해요. 제가 지금 소인제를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소인제 금을 8,000원에 구매를 해온 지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아요. 화분에 심겨져 있어서 안심을 하고 한 곳에 방치를 해두었더니 지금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졌어요. 그래서 이 아이를 이 소인제들이 있는 이곳에다가 같이 심어주려고 하는데요. 사실 이 화분이 입구가 좀 커요. 그래서 블루써프라이즈 세 개의 화분에 있는 이 블루서프라이즈를 소인제가 심겨져 있는 이곳으로 화분으로 옮기고요. 이 소인제는 일반 소인제와 소인제 금 <laughs> 두 가지를 제가 지금 소인제 금인 척 하면서 꼼수를 부리고 심어놨거든요. 그래서 소인제들 그리고 소인제 금을 따로 분리를 해서 이 화분으로 옮겨 보겠습니다. 먼저 소인제부터 뽑아야 되겠죠. <laughs> 이쪽에 이 조그만 아이만 소인제 금이고요. 이 아이들은 소인제예요. 같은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도 이쪽 아이는 반짝반짝 윤기가 나고 아주 건강해 보이는 반면에 이쪽 아이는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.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시기가 달라요. 같이 온 게 아니라 이 둘 중에 하나가 먼저 오고 하나는 늦게 왔는데요. 먼저 온 아이는 우리 집에서 장마를 견뎌내고 나중에 온 아이는 장마 후에 왔답니다. 요 큰 아이가 장마를 견뎌낸 아이 같아요. 약간 자, 그리고 이 아이가 바로 소인제 금입니다. <laughs> 쬐까느죠? <laughs> 아, 다들 뿌리가 그렇게 막 튼실하지가 않네요. 이 두 아이 얼굴 이렇게 윤기를 보면은 두 아이 윤기가 한눈으로도 알아볼 수 있을 만큼 차이가 나죠. 뿌리도 별 변화가 없습니다. 아이들이 제대로 안 큰 것 같아요. 분갈이를 꼭 해줘야 되는 정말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흙을 좀 좋은 흙으로 바꿔줘야겠어요. 그 소인제가 심겨져 있던 흙을 보면은 좀 제가 초창기에 한 흙이라 상토와 마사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흙이 좀 딱딱했나 봐요. 이 화분 안에 뿌리들이 많이 있습니다. 실뿌리들이 다 흙 때문에 고사가 됐다는 거죠. 그래서 부드러운 흙으로 바꿔줘야지 될 것 같아요. 소인제를 뽑고 블루 서프라이즈를 소인제 요 화분에 합식을 해줘야 되니까 먼저 블루 서프라이즈 정리하겠습니다. 블루 서프라이즈가 이렇게 세 아이가 있는데요. 모두 모양이 로제트 크기가 다르죠. 얘는 블루 서프라이즈, 얘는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인데요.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. 이 중에 얘는 월큰이고 다른 아이들은 작은데 이거는 뭐 뿌리의 크기나 흙의 성질 이런 거 때문인 것 같아요. 얘네 둘은 같은 형 보랏빛으로 반하고요. 얘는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인데 약간 분홍보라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그냥 서프라이즈 한 건데 다 합식을 합니다. 모두 뽑아서 정리해서 하나분에 심겠습니다. 아, 이 흙은 굉장히 좋네요. <laughs> 그래서 역시 뿌리도 좋아요. 이렇게 한 부드러운 흙이 아이들한테 좋거든요. 자, 두 번째로. 아, 이 흙도 역시 좋습니다. 그러니까 아이가 뿌리 알착이 잘 되고 이렇게 잘 크죠. 아, 뿌리 보세요. 이 뿌리의 상태에 따라 얼굴 로제트형도 달라지고 크기도 달라져요. 뿌리가 부드러워야 아이들이 뿌리 활착이 좋고 로제트가 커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보면 그렇더라고요. 자, 이 아이도 흙 상태 괜찮죠? 잘 뽑아집니다. 뿌리 상태도 괜찮아요. 자, 흙이 부드러우니까 뿌리가 이렇게 좋죠. 그래서 흙은 나중에 뽑을 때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이 나는 흙이어야 뽑을 때까지 이렇게 부드러워야 흙이 아주 명품 흙인 거죠. 옮겨준 화분에 흙을 채워놓고, 네, 이도 군생으로 왔는데요. 성장하면서 둘이 서로 좀 나눠지는 것 같아요. 오랜만에 하엽도 정리해주고요. 얼굴을 화장해서 가을이 되면서 이 하나애가 얼큰이가 되는 걸 보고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세상에 이렇게 이쁘게 자라나다니 완전 감동이었던 그런 아이입니다. 촬영하다가 블루 서프라이즈하고 눈이 탁 마주치면은 빨려 들어가는 듯한 <laughs> 그 홀릭의 그런 경험을 했던, 아주 황홀했던 그 순간이 잊을 수가 없어요. 원종 서프라이즈도 올려놨고요. 여기 이두근생 블루 서프라이즈 조금이도 올려놓습니다. 이제 이 아이도 넓은 화분으로 갔으니까 얘네들처럼 얼큰이로 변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얼큰이로 변해주기를 바라봅니다. 좀 채워줄게요. 블루 서프라이즈가 이렇게 얼큰이로 자란다는 걸 이 큰 얼짱인 아이한테 느끼고 난 다음에 블루 서프라이즈가 왜 서프라이즈인지 그 이름이 단박에 이해가 되는 거예요. 그 어떤 언어로 설명을 하지 않아도 느낌으로 <laughs> 이해하는 거 있잖아요. 아, 정말, 아, 서프라이즈다. 정말 놀랍다. 라는 생각을 했답니다. 근데 지금 화분에 심어주고 나니까 보라색으로 변하는 이 블루 서프라이즈랑 보라빛 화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분갈이를 합식을 하면서 분갈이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요. 이렇게 다복하게 이렇게 심어주는 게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그 엄마가 전라도 분이신데 전라도 사투리로 너펄너펄하다 <laughs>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. 좀 정신없이 이렇게 늘어진 그런 수영을 너펄너펄하다고 하는데, 그렇게 심는 것보다 이렇게 안으로 모아서 다복하게 심는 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. 마감합니다. 다른 아이들은 뿌리가 좀 길고 그 숱도 많아서 지지가 되는데 이 아이만 뿌리가 너무 낮아서 작아서 지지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만 지지대로 고정을 해주겠습니다. 얘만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예요. 다른 아이들은 블루 서프라이즈고요.
블루써프라이즈 합식됐습니다. 아, 이쁘네요. 자, 요 아이한테 그 소인제 금을 심어주겠습니다. 아, 나무 상태가 뭔가 아슬아슬합니다. 소인제 금이 그 농장에서 가져온 대로 지금 버티고 있는 이 소인제 금부터 뽑아봅니다. 제가 한쪽에 처박아 놓고 너무 무관심했나 봐요. 이 아이는 여기 무늬가 있으니까 무늬를 좀 살리는 차원으로 이렇게 심어주면 딱 이쁘겠네요. <laughs> 제가 소인제 금이 너무 비싸서 소인제 옆에다 소인제 금을 심으면서 모두가 소인제 금인 것처럼 보이기를 바랬던 <laughs> 그 깜찍한 발상이 너무 재밌어서 혼자 막 웃음이 나옵니다. 처음부터 그런 거한 금액을 주고 살 수가 없었던 게 금들이 좀 까다롭다고 그래서 좀 겁이 났었죠. 근데 너무 이쁘니까 갖고는 싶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래 8,000원짜리 한번 사서 적응을 해보자. 지금 이렇게 컸어요. 큰 건지 그냥 그대로 있는 건지. <laughs> 그래서 하나를 더 구매해서 제대로 소인제금을 만들고 있습니다. 한 이 정도만 크면은 뭐 소인제금 뭐 4만원, 5만, 4만원, 3, 4만원 달라고 그러죠. 네, 이 아이가 내년 가을쯤 되면은 4만원 정도의 포스를 갖지 않을까. 그렇게 되도록 또 그렇게 열심히 보살펴 주겠습니다. 지금 벌어지지 말라고 고정을 좀 해주는 거예요. 좀 다복하게 모여서 크라고 했습니다. 예쁘네요. 소인제금까지 마쳤고요. 뭔가 막 애가 탄다고 할까요? 아플까봐 아기 같은 느낌? 그런 아이들이에요. 이쪽에 이렇게 다복하게 주기 위해서 이쪽에도 좀 해주겠습니다. 수형을 잡기 위해서 좀 해줄게요. 이 블루 서프라이즈도 백분을 좀 있는 것 같아요. 베리처럼 모양이 약간 속 입장이 길쭉하게 그런 모양을 가진 형태를 갖추는 애가 블루 서프라이즈고요. 그 송잎장이 동그란 모양을 갖춘 애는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. 블루 서프라이즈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것 같고요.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는 분홍빛이 나는 보라색으로 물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 소인제금 너무 비싸서 큰 아이를 사지 못하고 기회가 두 번의 기회를 통해서 8,000원짜리 두 개를 사서 합식을 했어요. 조금만 더 크면은 4만원짜리가 <laughs> 되는 그런 아이고요. 얘도 1,000원짜리 두 개를 사서 합식을 했습니다. 처음에 그냥 어떤 아이인지를 모르니까 내가 경험을 보겠다고 1,000원짜리 하나를 사서 길러보니까 죽지도 않고 잘 사는 거예요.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래서 하나를 더 사서 심었어요. 저의 소망은 이 아이가 하나만 심어도 대품으로 느껴질 정도의 그런 아이로 자라나는, 잘 기르는 게 소망입니다. 자, 오늘 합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